안녕하세요. 아무게임이나 하는 아무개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이른바 블러드 트레일. 게임 리뷰는 우리 아무개만 믿으라고. 한국 트위치에서 유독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밈인 미트보이가 등장하는 슈퍼 미트보이입니다. 아이작의 번제, 레전드 오브 밤보 등 인디게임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제작자 에드먼드 맥밀런과 그와 함께 팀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토미 레펜스의 공동 제작 게임입니다.
독특한 분위기와 하드코어한 게임성, 멋진 오에스티 덕분에 그야말로 이천십 년 인디게임 씬의 한 획을 그은 명작입니다. 인디게임 특유의 길지 않은 생명력을 고려해본다면 이천이십 년 현재에도 적지 않은 유저가 플레이하고 있다는 점이 이 게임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길래 십 년이 훌쩍 지난 게임이 하나의 밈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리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개만 믿으라고.
슈퍼 미트보이는 정식 출시 이전 이미 플래시 버전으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던 이력이 있습니다. 당시 플래시 게임도 고평가를 받았었고 이를 바탕으로 게임을 다듬어 정식 버전으로 출시한 이후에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픽은 굵직한 선으로 그려진 일러스트와 도트 느낌이 물씬 나는 인게임 화면으로 독특한 감성을 제대로 전달합니다.
좋은 그래픽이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객관적으로 봐도 슈퍼미트보이가 좋은 그래픽으로 보일 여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게임 그래픽이라는 것이 으레 쓰리디의 화려하고 역동적인 것들로만 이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각 게임이 추구하고 나아가는 방향과 부합한다면 그것은 좋은 그래픽은 아니어도 적절한 그래픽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슈퍼미트보이의 그래픽은 굉장히 적절합니다. 언뜻 기괴하고 고어할 수 있는 게임을 유쾌하게 이끌어가는 특유의 그래픽을 보고 있으니 정말 슈퍼미트보이와 찰떡이다 라는 감상이 남았었습니다. 만약 이 게임이 리얼한 그래픽이었다? 어... 저는 썩 좋진 않았을 것 같네요.
게임의 첫 인상인 그래픽을 마주한 이후 게임 오에스티와 비지엠을 들어보시면 이상하리만치 너무 좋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 무슨 이런 게임에서 이런 고퀄리티 음악이? 심지어 스팀 판매란에 보면 게임 본편보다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 더 비싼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는 비단 슈퍼비트보이만이 아닌 맥밀런의 게임 전반적으로 드러나는 특징입니다.
중독성 있고 듣는 재미도 있는 슈퍼미트보이의 오에스티는 무시무시한 게임의 난이도와 좋은 시너지를 일으켜 죽어 나가면서도 계속해서 게임을 하도록 돕는 원동력이 됩니다. 스테이지별로, 컷신별로, 메뉴별로 다양한 비지엠이 무려 칠십삼 개나 존재합니다. 심지어 플스포와 비타로 이식된 버전은 출시 오 주년을 기념하여 저명한 게임 작곡가들이 새롭게 비지엠을 만들기도 했죠. 정리하자면 사운드는 전반적으로 제작자의 애정이 반영되어 있는 걸출한 음악들이라고 하겠습니다.
플랫포머 게임 중에서도 슈퍼미트보이의 난이도는 극악무도한 편입니다. 현재 영상만 보셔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하드모드도 아닌 기본 스테이지의 진행입니다. 온갖 함정과 톱날, 미사일 등을 백 퍼센트 피지컬로 극복하고 납치된 주인공 밴디지걸에게까지 도달하면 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되는 방식인데요. 초반부에는 에이 할만하네 했던 게임이 스테이지를 나감에 따라 어? 이게 죽는다고? 와 겁나 불합리하네 와 같은 단말마만 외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스로 되뇌었을 때 나는 피지컬이 부족하고 어려운 난이도를 마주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는 보람이 없는 성격인 것 같다? 과감하게 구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슈퍼미트보이는 그냥 의도적으로 어렵게 만든 것이 컨셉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구매하셨다가 트위치의 귀여운 블러드 트레일이 극히 안 좋은 기억으로 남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달리 중간 저장도 없고 불합리한 맵구조와 극혐의 조작감은 게임을 직접 해본 저희도 정말 정말 지쳤었습니다. 물론 재밌긴 했었지만요. 스토리 이후 조작감과 컨텐츠에 관해 말씀을 드릴 텐데 끝까지 리뷰와 함께 해주시고 잘 판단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토리적인 내러티브는 사실상 납치당한 히로인의 클리셰를 그대로 따릅니다. 납치당한 히로인? 대표적으로 슈퍼마리오 시리즈의 피치공주나 파이널 판타지 원의 세라공주 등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닥터 페투스라는 의문의 태아 박사에게 미트보이의 여자친구인 밴디지걸이 납치당하게 되고 이를 미트보이가 구하러 가는 전형적인 이야기 구성입니다.
그에 따라 스테이지의 마지막 클리어 부분에서는 밴디지걸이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회의 기쁨도 잠시, 매 스테이지마다 다시 밴디지걸의 납치가 반복되고 큰 챕터의 보스전을 끝내도 어김없이 미트보이는 닥터 페투스에게 혼쭐나며 다시 밴디지걸을 빼앗깁니다. 고깃덩이 뇌지컬의 한계일까요? 학습 능력이 없는 우리의 비트보이가 하염없이 밴디지걸을 놓치는 동안 플레이어는 악착같이 그녀를 쫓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스토리 라인이지만 그래도 챕터의 시작과 끝에 나오는 기묘한 영상은 단조로운 스토리 구성에 독특한 볼거리를 제공해줍니다. 다만 고어 게임 정도는 절대 아니어도 사람에 따라 약간의 혐오감을 줄 수 있는 연출이 있으니 인지하시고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토리에 훌륭한 점수를 줄 정도는 아니지만 개성적인 세계관 구성에 크게 기여했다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조작은 피씨 기준 키보드의 좌우 양방향키와 점프인 스페이스, 대쉬인 시프트로 나뉩니다. 애초에 게임에 필요한 조작 체계는 저게 전부라 그 자체의 어려움을 겪으실 사항은 사실상 없습니다. 문제는 슈퍼 미트보이의 난이도를 한층 극악하게 드높이는 조작감 그 자체입니다. 분명 움직임은 굉장히 매끄럽지만 고도의 물리법칙과 관성, 키 압력에 따른 점프 높이의 변화 등이 피지컬로 요구되어 익숙해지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익숙해졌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그 키감과 누르는 정도에 따른 캐릭터의 움직임을 철저하게 고려하고 순간적인 반응 속도는 물론 함정을 파괴하는 순발력과 예측까지 두루 갖춰져야 멘탈이 덜 박살나신 채로 슈퍼미트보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조작 체계의 단순화와 별개로 느껴지는 미친 leveling의 스테이지는 벽타기와 슈퍼점프, 적재적소의 대시 같은 부수적인 스킬이 겸비되어야 클리어 가능합니다. 바보 같은 실수로 다 끝나가는 스테이지에서 사망하거나 파해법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조작이 어려워 넘어가지 못하는 구간이 있으면 키보드를 부수고 싶은 충동까지 듭니다. 더군다나 바닥에는 무슨 비누칠을 해놓은 건지 모를 정도로 미끄러지는 비트보이를 보고 있으면 한숨만 깊이 내쉬게 될 때도 있죠. 이게 잘 만든 조작인지 못 만든 조작인지는 확실하지 않으나 분명 좋은 조작감은 아닌데 이는 의도된 것으로 잘못 만든 조작감은 아니다 라고 짧은 소감을 전하겠습니다.
컨텐츠의 양은 생각외로 엄청 알차고 빵빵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사실상 슈퍼 미트보이의 하드 모드, 이른바 다크월드가 있습니다. 본 게임은 기본적으로 챕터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것이 게임의 흐름인데요. 정해진 시간 내에 클리어하게 되면 해당 스테이지에 에이 플러스 도장이 찍히게 되고 도장을 받은 스테이지에 다크월드에 도전할 권한이 주어집니다. 다크월드는 기존의 스테이지에서 더욱 악랄한 함정과 뒤틀린 진행 구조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모든 스테이지의 다크월드를 클리어해야 진엔딩을 볼 수 있는 조건이 주어져 도전 과제를 노리시는 분들의 암세포를 극진히 자극합니다.
다음으로는 영 챕터 슈퍼미트월드의 컨텐츠입니다. 쉽게 비유하면 슈퍼마리오 메이커처럼 유저들이 직접 맵을 leveling하여 업로드하는 창작 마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갖 특수 기믹에 재미있는 맵과 다크월드 뺨치는 미친 난이도의 스테이지도 존재하니 본편이 심심하신 분들께서는 한 번쯤 들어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크월드와는 별개로 몇몇 스테이지에서 랜덤으로 그래픽이 깨진 bandage girl이 등장할 때가 있는데 이때 bandage girl을 구출하면 숨겨진 팔 비트 레벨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매우 어렵습니다. 그 밖에 독특한 컨텐츠는 스테이지 클리어 시 이전에 죽은 플레이어의 행동을 한 큐에 볼 수 있는 기묘한 장면이나 지금까지 사망한 횟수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창 등 독특한 게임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그 밖에 다양한 인디게임 캐릭터와 콜라보도 이루어져서 해금 후 플레이 가능합니다. 캐릭터마다 독특한 기믹이 있어 한 번쯤 해금을 위해 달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컨텐츠의 양은 게임 가격 이상의 값을 하는 퀄리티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를 전부 감당하실 수 있다면요. 트위치에서 친숙하게 다가온 캐릭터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재미있는 게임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으나 어려운 게임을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그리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스팀 기준 본편은 만 육천 원이라는 그리 저렴하지 않은 가격이지만 출시한 지 오래된 게임인 만큼 큰 폭으로 자주 세일을 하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한 번쯤 구매해서 즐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슈퍼미트보이 리뷰였고요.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믿고 있다고 감사합니다.